안녕하십니까. 유니TV의 김하늘입니다. 매주 화요일 전문가를 모시고 한 주간의 한반도 동향에 대해 알아보는 한반도는 지금입니다. 키리졸브 군사훈련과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 이후 북한의 비난과 도발 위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역시 이러한 북한의 태도에 변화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김정은은 또다시 백령도와 인접해 있는 군부대를 방문하고 내부적으로는 최고사령부 대변인 성명 지지를 위한 군민대회 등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통일부 정세분석국의 강연서 서기관을 모시고 지난 한 주 북한 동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기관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최근 북한이 보이고 있는 비난 그리고 도발 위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은 지난 3월 5일 최고사령부 대변인 담화를 시작으로 많은 비난과 위협을 해오고 있는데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네, 최근 북한의 비난과 위협에 있어서 특징을 살펴보면요. 과거에 비해서 강도가 좀 높습니다. 그리고 매우 적극적이라는 것입니다. 표현에 있어서도 핵선제 타격 권리를 공공연히 언급을 하고 있고요. 통일대전이니 제2조선전쟁이니 하는 극단적인 표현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김정은이가 직접 군부대를 지휘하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대외에는 긴장감을 높이고 대내적으로는 김정은의 리더십을 가시하려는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이와 더불어서 대내적으로는 최고사령부 대변인 성명 담화 지지를 위한 국민대회도 전국 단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대결과 긴장 분위기를 내부 결속을 위한 수단으로 활용하는 측면이 있다고 평가가 됩니다.
김정은이 직접 군부대를 방문한 걸 특징 중 하나로 꼽으셨는데요. 지난주 김정은의 동향은 또 어땠습니까?
네, 지난주에도 김정은은 두 군데의 군부대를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첫 번째 방문지는 백령도와 가까운 원래도 방어대와 제641 포병부대입니다. 북한 중앙통신사는 김정은의 군부대 방문 사실을 보도하면서 백령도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다는 김정은의 도발적인 발언도 함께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은 포병부대들의 사격훈련을 지도하기도 했습니다. 연평도와 백령도 인근 포병부대들이 실전과 유사한 조건에서 포 사격 훈련을 한 것인데요. 이 훈련을 통해서 김정은은 연평도와 백령도의 적들을 불도가니에 넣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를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북한은 극단적인 표현 그리고 김정은이가 직접 군부대를 챙기는 모습을 통해서 대결 분위기를 극대화하려고 하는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군부대 방문과 함께 북한 내부적으로는 이러한 긴장 분위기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북한은 대내적으로 이러한 긴장과 대결 분위기를 통해서 결국에는 내부 결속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3월 5일 최고사령부 대변인 성명 발표 이후에 이를 지지하는 국민대회를 전국 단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에는 그 조국 보위의 노래 그리고 결전의 길로라는 그 전시가요를 대내적으로 확산을 하고요. 또한 전시가요 합창 경영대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대내 조치들은 결국에는 김정은 체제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 가장 주된 목적으로 보입니다.
네, 기타 또 지난주 주목할 만한 북한 내부 동향들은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예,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북한은 긴장과 대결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가오는 4월 15일이 김일성 생일입니다. 이를 위한 이 행사를 위해서 사전 분위기 조성 작업도 조금씩 시작하고 있는 듯합니다. 지난 3월 16일에는 김일성 그 배움의 천리길 90돌 기념 행사를 진행을 했고요. 이 전국 학생 소년들이 그 배움의 천리길 답사 행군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아울러서 농사철을 맞이해서 그 봄철 영농투쟁, 그리고 비료 생산 혁신, 또 밀보리 파종 혁신 등 경제 성과를 선전하면서 그 생산을 독려하는 모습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지난주 북한의 대남 동향 역시 궁금한데요. 지난주에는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기본적으로 북한은 키리졸브 군사훈련에 대해서 계속 비난을 하면서 도발 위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새 정부에 대해서도 조금씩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인민무력부 대변인 담화를 통해서 우리 대통령의 합동인간식 발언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비난을 하기도 했습니다. 북한은 조평통 대변인 성명에 따라서 3월 11일 그 남북 간 판문점 직통전화를 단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운데에서도 현재까지 개성공단 출입경에 대해서는 협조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북한이 점점 우리 정부에 대한 이 비난의 폭을 넓혀가는 것 같은데요. 지난주에는 국무총리에 대한 비난도 있었잖아요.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북한은 우리 그 정부의 주요 인사들의 발언에 대해서도 비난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우리 국무총리께서 연평도 순시 때에 한 대북 발언에 대해서 비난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지난 3월 16일 그 연평도 해안부대를 방문을 했습니다. 이때 각별한 대비태세를 취하라고 하는 취지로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는 그 10배로 타격을 해야 한다라는 취지로 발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북한은 특대형 도발이다라고 하면서 강력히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북한 대외 동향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시진핑 체제가 공식 출범한 주였는데요. 북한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북한은 시진핑 국가주석 피선에 대해서 김정은 명의로 축전을 보냈습니다. 또한 새롭게 피선된 중국 인사들에 대해서도 축전을 보냈는데요. 현재까지는 축전 이외에 다른 특이한 동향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북한이 대외적으로는 미국에 대한 비난을 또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어땠습니까?
네, 북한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와 정전협정 파기의 책임이 미국에 있다고 하고 계속 비난을 이어갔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는 선전포고다. 그리고 정전협정 파기는 당연한 자위권의 행위고 정전협정을 무용지물로 만든 것은 다름 아닌 미국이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대북 정책의 전환을 요구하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3월 11일 조총련 기관지인 조선신보에서 파국으로 빠져드는 그것을 피하려고 한다면 미국은 외교적인 해결의 가능성을 시급히 제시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번 주 북한에서 예정된 주요 행사나 일정 있습니까?
예, 이번 주 북한 내부의 주요한 행사는 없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북한이 강하게 비난하고 있는 키리졸브 훈련이 3월 20일로 끝나게 됩니다.
네, 이번 한 주 북한의 움직임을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우선 대내적으로 북한이 어떤 태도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십니까?
당분간 북한은 현재의 기조를 유지해 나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대내적으로는 대결과 긴장 분위기를 계속해서 조성해 나가고요. 또한 김정은의 우상화 작업도 병행해 나갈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특히 4월 15일 김일성 생일이 다가옵니다. 참고로 김일성 생일은 북한에서 제1명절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준비 활동들도 조금씩 늘어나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참고로 북한은 4월에 많은 내부 행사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4월 13일이 김정은이가 당 제1비서 그리고 국방위 제1위원장으로 추대된 지 1년이 되는 날이고요. 4월 15일이 말씀드렸듯이 김일성 생일입니다. 그리고 4월 25일은 인민군 창건일 81년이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네, 대남적인 측면에서는 또 북한이 어떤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고 계신지요?
현재 비난과 위협은 당분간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서 사안별로 그리고 또 개인별로에 대한 비난은 또 계기시마다 계속 해 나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참고로 지난 정부의 사례를 보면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새 정부에 대한 대북 정책에 대한 비난을 하고요. 이어서 대통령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비난하는 순서로 비난의 강도를 조금씩 높여 나갔습니다. 앞으로 북한이 이러한 패턴으로 접근할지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대외적인 측면에서 북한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전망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북한은 미국에 대한 비난과 이를 통한 압박을 지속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기본적으로 이 미국에 대해서 대북 적대시 정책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계속 주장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압박의 수단으로서 핵 보유국의 지위를 주장하면서 도발 위협을 한층 높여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시진핑 체제가 출범을 했다는 점에서 북한과 중국 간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지난 한 주간 북한 동향과 이번 한 주의 북한 움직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